안녕하세요. 근 1년 만에 뵙습니다. 네, 오늘은 돈은 모든 것을 바꾼다 라는 책인데요. 제목을 듣는 <laughs> 순간 마음이 삐딱해지더라고요. 저는 경제서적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었어요. 북클럽에서 선정돼도 아, 왜 다 이렇게 돈 얘기만 할까라는 생각에 좀 거부감을 느꼈던 저였는데 이 작가님을 직접 뵐 기회가 있었어요. 작가님을 뵈려고 찾아갔던 건 아니었는데 어느 모임에서 뵙게 됐는데 전혀 <laughs> 이런 식의 말씀을 하시지 않을 것 같은 분이어서 더 의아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저자님을 만나 뵀던 계기로 이 책을 한번 제가 누가 권하지도 않았는데 한번 읽어봤습니다. 부의 시작점에 선 당신에게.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읽고 느낀 것은 체력이 재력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50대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받쳐줘야 이 안에서 소개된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물론 체력전은 아닌데 시간을 그만큼 더 제가 쓰는 시간에서 쪼개야 되기 때문에 일단 체력이 확보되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는 모든 것보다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의 두 줄 요약을 해봤습니다. 이 문장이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리고 이 저자분, 작가님이 40대 중반이시라고 했는데, 나랑도 삶이 좀 비슷한 구석이 있구나 되게 많이 몇 마디 나눠보진 않았지만 공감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분이 3월 23일 날 북콘서트를 명동에서 진행하신다고 해서 <laughs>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뵙고 싶더라고요. 너무 단아한 느낌의 그런 작가분이셨어요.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우리는 사는 동안 돈과 관련된 많은 문제를 만난다. 돈이 충분하다면 겪지 않아도 됐을 일들이다. 하지만 돈은 늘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 돈이 인생의 원수처럼 느껴진다. 나에게도 그런 시절이 있었다. 아빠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셨다. 일하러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일용직 노동자였다. 정해진 출근일이 없으니 당연히 정해진 월급날도 없었다. 다섯 식구가 먹고 살기에 아빠의 벌이는 턱도 없이 부족했다. 일만 하고 돈을 못 받는 날도 부지기수였다. 엄마는 생계를 위해 보험 설계사부터 마늘 까는 부업까지 가리지 않고 일을 하셨다. 엄마가 일하러 나가시면 집안일은 장녀인 내 몫이었다.
저도 네, <laughs> 여기에 해당됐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일용직 노동자는 아니셨는데요. 엄마가 일하러 나가시면 네, 저도 집안일은 제 몫이었고요. 여기 보면 또 7살 되던 해부터 빨래, 설거지, 청소는 기본 3종 세트였고 막내 동생 기저귀도 갈아줘야 했다. 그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한 가지를 꼽으라면 단연코 연탄갈이다. 저랑 같은 삶을 사셨는데요. 저는 <laughs> 저희 때만 해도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진 않은데 저는 저희 때는 연탄이면 약간 그래도 사는 집이었어요. 제가 이제 시골 촌년이다 보니까 저희는 주로 나무를 해서 뗐었거든요. 네, <laughs> 추억이 방울방울 돋습니다. 숙제하다 보면, TV 보다 보면, 놀다 보면 깜빡하기 일쑤였고 아차 싶을 땐 이미 연탄이 싸늘하게 식어 있었다. 연탄불을 다시 살리려면 번개탄에 불을 피워야 했는데 그게 참 무서웠다. 어린 시절 기억 속 겨울은 유독 길고 추웠다. 같은 여자라서 드는 마음이었을까? 밤낮으로 일하는 엄마가 불쌍했다. 넉넉한 남편을 만났다면 어땠을까? 아니, 벌이는 시원치 않더라도 다정한 남편이었다면 좋았을 텐데. 어린 내 눈에는 아빠는 가족보다 술을 더 좋아하는 것처럼 보였다. 두 분은 점점 다툼이 늘었고 항상 아빠의 버럭소리로 끝이 났다. 가족들은 아빠를 피해 다녔다. 가난은 가족관계에, 연인관계에, 누군가의 인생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걸 한글보다 먼저 깨쳤다. 우리 가족에겐 희망이 없었다. 그저 매일매일 끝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터널을 헤맬 뿐이었다. 그것도 함께가 아닌 각자로. 12살의 내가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 왜 아빠랑 같이 살아? 나라면 헤어지고 능력 있는 사람 만날 것 같아. 엄마는 당황한 표정으로 되물었다. 엄마가 없으면 너랑 동생은 누가 키워? 너희들만 없으면 엄마도 그랬을지 모르지. 그래? 그럼 우리 걱정하지 말고 아빠랑 헤어져. 우리보다 엄마 행복이 더 중요하잖아. 엄마는 한참이나 말이 없었다. 엄마는 그렇게 못해. 낳았으니까 끝까지 책임을 져야지. 아빠도 열심히 일하시니까 조금씩 나아질 거야. 우리 딸 쓸데없는 생각 말고 열심히 공부해. 그래야 좋은 대학 가고 좋은 회사에 취직하지. 엄마처럼 살지 말고 멋지게 살아.
엄마처럼 살지 말라는 말을 엄마들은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때 다짐했다. 엄마 같은 인생을 살지 않겠다고. 네, 저 역시도 그랬었습니다. 근데 조금 보는 관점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다. 나는 공부에도 예체능에도 소질이 없었다. 타고난 천재가 아니라면 피나는 노력이라도 해야 했는데 둘 다 아니었다. 질풍노도의 청소년기를 보낸 후 수능 점수에 맞춰 대학에 입학했다. 좋은 대학, 좋은 회사, 멋진 인생이라는 연결고리는 시작부터 삐긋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핑계로 도망치듯 서울에 올라왔다. 바닥에는 바퀴벌레가 기어다니고 천장에는 쥐가 뛰어다니는 집에서 탈출하고 싶었고 여름이면 구더기가 들끓는 재래식 화장실이 지긋지긋했다. 근데 제가 이 저작을 <laughs> 했을 때 전혀 그런 생활을, 그쵸, 우리가 겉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죠. 아니면 저는 그 생각도 해요. 이 책을 다 읽고 나니까 이분이 10년 전부터 부자 마인드를 마음에 차곡차곡 쌓아두셨기 때문에 이런 가난의 그림자를 제가 느낄 수 없었던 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멀어 보였어요. <laughs> 가난하고는. 원래 몰랐던 사람처럼 그런 얼굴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의지할 만한 친인척도 친구도 없던 때라 고시원에 들어갔다. 책상 하나 침대 하나로 꽉 찬 한 평 남짓한 방 안에서 온종일 이력서를 썼다. 그렇게 두 달여가 흘렀지만 취업은 여전히 묘했다. 잠깐씩 포기할까 하는 마음도 들었지만 엄마를 마주볼 자신이 없었다. 집만 떠나면, 서울만 보내주면 다 잘할 수 있을 것처럼 큰 소리를 쳤기에 더더욱 빈손으로 갈 수 없었다. 무엇보다 그 집에서 다시 살 자신이 없었다. 내겐 차라리 고시원이 훨씬 아늑한 집이었다. 연이어 취업에 실패하자 가슴이 답답했다. 바람이라도 쐴 겸 남산에 올랐다. 수많은 빌딩과 아파트의 불빛으로 화려하게 빛나는 서울의 야경이 한눈에 들어왔다. 저렇게 많은 빌딩 중에 나 하나 일할 곳이 없을까? 설마 저 많은 아파트 중에 나 살 곳 하나 없을까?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 될 때까지 버티기로 마음먹었다. 넉 달쯤 지났을까? 계약직으로 취업이 됐다. 열심히 일하고 배우면 더 좋은 곳으로 이직할 수 있을 거야 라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하지만 1년도 안 돼 자의가 아닌 타의로 다시 취준생이 됐다. 고민 끝에 재취업 대신 대학원에 갔다. 스펙을 높이면 지방대 콤플렉스도 벗고 인생도 조금은 쉬워질 것 같았다.
2년 반을 고생고생해서 간신히 졸업했다. 석사학위도 있으니 대기업에 취업할 수 있을 거라는 부푼 희망을 안고 이력서를 넣었다. 하지만 이번에도 서류조차 통과 못하기를 반복했다. 두어 달을 전전긍긍하다 교수님의 소개로 간신히 소규모 벤처기업의 신입사원이 됐다. 대학원을 졸업했지만 쉬워진 것도 나아진 것도 전혀 없었다. 월급은 세금을 제외하면 180만 원 남짓이었다. 알뜰하게 살려고 가계부도 쓰고 적금도 들었다. 한 푼 두 푼 모아서 1,000만 원도 모으고 3천만 원도 모으고 싶었다. 한데 마음처럼 쉽지 않았다. 월세, 공과금, 식비만으로도 허덕이는데 대학원 학자금 대출과 카드값까지 빚이 계속 늘었다. 번번이 몇 달 넣지도 않은 적금을 깨서 카드값을 냈다. 지겹도록 싫었던 가난은 어느새 가랑비처럼 스며들었고 나는 가난에 점점 길들고 있었다. 돈은 항상 부족했다. 매달 카드값과 고정비가 빠져나가고 나면 통장은 삭막하기 그지없었다. 반복되는 경제난에 지쳐갈 즈음 운 좋게 결혼을 했다. 맞벌이로 소득이 2배가 됐다. 때마침 이직도 해서 연봉도 높아졌다. 하지만 각종 고정비가 따라 늘면서 여전히 여유는 없었다. 아이가 태어나자 살림은 더 팍팍해졌다. 육아휴직이 끝나갈 무렵 몇 날 며칠 가계부를 들여다보고 계산기를 두드렸다. 한 사람 월급으로 먹고 살 수 있다면 퇴사를 하고 싶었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었다. 시어머니께 아이를 맡기고 복직을 했다. 급작스레 엄마와 떨어진 탓인지 아이는 분유도 얼마 못 먹고 종일 울어댔다. 울다 지쳐 잠들고 깨어나면 다시 울기를 반복했다. 결국 시어머니는 아이를 둘러업고 회사로 찾아오셨다. 이런 말씀 드리면 기분이 별로 좋지 않으시겠지만, 네, 이렇게 어머님이 계셔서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은 좀 하게 되네요. 지금 민호 데리고 회사 앞에 와 있는데 잠깐 나올 수 있니? 아이를 건네받아 회사 앞 카페 구석에서 수유를 하고 있자니 온갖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 과연 끝은 있는 걸까? 아직도 어린 시절 그 캄캄한 터널에 갇혀있는 듯했다. 출근할 때마다 퇴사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왔다. 아픈 아이를 두고 나올 때, 우는 아이를 품에서 떼어놓을 때, 밤중 수유 때문에 한 시간마다 일어나야 할 때, 두 자아가 전쟁을 일으켰다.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되지. 아이보다 돈이 중요해? 그만두자. 그러면 또 다른 자아가 말했다.
지금 그만두면 능력 없는 부모가 될 거야. 부모처럼 되지 않겠다고 했잖아. 버텨야 해. 둘은 끊임없이 다투었다. 어떤 선택도 마음에 들지 않았다. 답이 없는 고민을 반복하며 또다시 버티기를 하고 있었다. 어린 시절 내 엄마도 지금의 나처럼 그저 버텨왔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다. 엄마처럼 살지 않으려 할수록 점점 점점 더 엄마의 인생을 닮아가고 있었다. 아, 한 장 남았네요. 프롤로그가 좀 길군요. <laughs> 태어나 보니 흙수저였다. 아니, 수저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2012년 가을 금수저보다 더 좋은 수저가 생겼다. 바로 부자 언니 유수진, 언니 수저다. 우연히 한 방송에서 부자 언니를 보았다. 부자 언니는 누구라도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서울대 가는 것보다 부자 되는 게 쉽다고 확신에 찬 표정으로 말했다. 그 순간 부자 언니에게 빨려 들어가듯 매혹되었다. 그날 이후 부자 언니와 혼자만의 연애가 시작됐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부자 언니 커뮤니티에 들어갔고 아무리 바빠도 부자 언니 강의는 빼놓지 않고 들었다. 혹여 다른 일정과 겹치면 당연히 강의가 먼저였다. 3살, 1살 아들은 남편에게 맡겨둔 채 말이다. 부자 언니의 강의를 들으면 설레었다. 곧 부자가 될 것만 같았다. 3시간을 꼿꼿한 자세로 쉬지 않고 강의하는 언니에게서 형언할 수 없는 진심이 느껴졌다. 좋은 펀드라며 좋은 상품이라며 추천만 해주고 관리는 일절 없는 금융사 직원들과는 차원이 다른 자산관리사였다. 아니, 이 언니는 내가 부자 되길 바라는 찐 언니였다. 그렇게 몇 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강의를 듣고 배운 대로 실천했다. 언니한테 배운 대로 산 지 10년이 넘었다. 이제 재테크는 나의 최애 취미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묻는다. 많이 버셨나 봐요? 자산이 얼마나 되세요? 수백억 자산가에 비하면 귀여운 수준이지만 부자 언니를 만나기 전에는 상상도 못한 자산을 갖게 되었고 2020년에는 드디어 회사를 그만두었다. 선택지가 생긴 것이다. 자산과 함께 인생도 드라마틱하게 성장했다. 더는 무능력한 부모가 될까봐 전전긍긍하거나 끝없는 노동에 지쳐 우울해하지 않는다. 자산이 늘자 자존감도 높아졌다. 가난했던 시절은 추억이 되고 콘텐츠가 됐다. 이쯤 되면 수저 언니라고 할 만하지 않나?
그렇게 돈은 나의 인생을, 아니 가족의 인생까지도 함께 바꾸었다. 실수로 태어난 인생이라고, 마지못해 사는 인생이라고 스스로를 괴롭히며 살던 내가 모든 순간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부단히도 나를 돌아보며 살게 되었다. 경제적인 여유가 마음의 여유를 주었고 그러면서 과거의 김운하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선택할 수 없는 인생을 사는 수많은 딸과 엄마들 말이다. 하루 5분의 자기 시간도 없이 일하고 살림하고 희생하는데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 엄마들. 아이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부자가 되고 싶다는 엄마들. 부자가 돼야 하는 이유에 자기 자신은 없는 이들이 눈에 밟혔다. 어느 날 부자 언니가 내게 다가왔던 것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언니가 돼주고 싶다. 혼자가 아니라고 같이 가자고 말해주고 싶다. 포기하지 말고 함께 하자고 얘기하고 싶다. 그래서 책을 쓰기 시작했다. 요즘은 투자 정보가 넘쳐난다. 과거에 비하면 수많은 방법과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다. 그렇지만 여전히 평범한 사람들에게 부자 되기란 희망 고문일 뿐이다. 재테크 책도 읽고 경제기사도 읽고 커피 한 잔도 아껴가며 악착같이 살고 있지만 부자의 길은 멀기만 하다. 친구 따라 주식 투자도 해보고 돈 들여 부동산 강의도 들어보지만 별다른 소득은 없고 제자리 걸음만 하거나 되레 뒤처지는 기분만 들었다면 이 책으로 새롭게 시작하길 권한다. 이 책은 지속할 수 없는 절약 노하우나 따라할 수 없는 투자 스킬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일부터 앞으로 꾸준히 해야 할 일들을 담았다. 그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 어떻게 그 어려움들을 넘길 수 있는지, 안개가 걷히고 나면 선명해질 부자의 삶을 이야기하고자 했다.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라면 답을 찾아 헤매고 있다면 나의 여정을 통해 위로받고 용기를 내고 부자의 삶을 향해 방향을 돌리기를 바란다. 이 책이 지쳐 포기했던 이들에게 다시 시작할 힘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 지금보다 나은 삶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나침반 같은 지도 같은 안내서가 되길 바란다. 그래서 10년 뒤에는 지금의 힘듦이, 고난이 한때의 추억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날이 올 때까지 당신의 곁에 러닝메이트로 함께 있고자 한다. 그러니 오늘 첫 발자국을 떼어보자. 분명 모든 것이 바뀔 것이라고 확신한다. 분명 모든 것이 바뀔 것이라고 확신한다.
네, 저자의 허락 없이 네, 프롤로그를 읽어봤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